이번 주 토요일에 이사를 해야 되는데 제가 포장을 미리 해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와 비닐을 준비했습니다. 퇴근하고 와서 지금 11시인데 언제 얘를 다 싸야죠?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와, 진짜 보기도 싫다. 집안이 난장판입니다. 난장판. 와, 나 어떻게 자지? 오늘 이렇게 자야 돼요. 태풍과 함께 새로운 집으로 갑니다. 태풍이 오는 거야, 마는 거야? 다행히 비가 안 와요. 진짜 천만다행. 근데 오늘 비 오면은 그래도 나 잘 사는 거 맞지? 이삿날 비 오는 거니까? 맞지? <laughs> 마지못해 대답하네. 난장판. 새로운 집에 짐을 모두 풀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이사를 끝내니까 아주 태풍이 몰아칩니다요. 먼지가 폐에 잔뜩 끼었기 때문에 삼겹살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행상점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한 액세서리 함입니다.
꼬리를 어떻게 보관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샀어요. 끝. 아, 이렇게 합치는 거야. 이렇게. 뭐야? 이거 가운데. 아, 이게 이건가? 아. 왜 이렇게 안 들어? 뭐야? 이렇게 쏙 들어가는 구조라. 완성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Your day breaks, your mind aches.
아, 옷 정리는 아직 못했고,
You find that all the words of kindness linger on when she no longer needs you.
이게 엄청 저쪽에는 박스도 엄청 많아요.
She wakes up, she makes up, she takes her time and doesn't feel she has to hurry.
아, 정리하기 귀찮아.
She no longer needs you.
아, 요 낯선 곳에서 바로 잘 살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And in her eyes you see nothing. No sign of love behind the tears cried for no one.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A love that should have lasted years.
잘 살아보지. 잘 살아보지.
You want her, you need her, and yet you don't believe her when she says her love is dead. You think she needs you.
And in her eyes you see nothing. No sign of love behind the tears cried for no one. A love that should have lasted years. You stay home, she goes out.
아!
아!
이거 매트리스 없어. <laughs> 나 매트리스 사야 돼.
내 엉덩이. 이거 이렇게 막 다 깔아놨길래 당연히 아, 매트리스 이거 금방 샀구나 이렇게 생각해 앉았는데.
나 지금 매트리스 없어. 지금 침대 위에 이불 얹어갖고 쓰고 있는 중. 이거 봐봐. 이제 우리 집 완전 많이 올 수 있어. 이렇게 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마피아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다 둘러 앉아가지고 수건 돌리기도 할 수 있어.
나 그거보다
수건 돌리는 개. 야, 이거 여기 맞냐? 여기 아니지?
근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애플. 어?
이게 다 나와야지.
야, 이거 완전 샴페인 맛이네.
뭐 하는 거야?
아, 힘들어. 안 나오네.
아니, 성훈이 형 그때 그 집에서 샴페인
이거 약간 샴페인 맛.
맛있지.
넘치다.
원래 맥주는 넘치게 따라요. 와, 이거 진짜 탄산음료다 이건 진짜.
미나의 이사를 축하하며 하나도 안 맞아.
모두 내 앞날을 축복해줘. 어. 뭐야? 예. 완전 푹신푹신해. 대박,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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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이젠 두렵지 않아요.
Took the breath from my open mouth. Never known how it broke me down. I went in circles somewhere else. Shook the best when your love was gone. Storing up on your summer glow you went.
얘가 너무 비싸서 얘로 시작을 했거든요. 이거를 먼저 사가지고 들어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앨범을 유튜브로 계속 찾아서 듣다가 멜론에는 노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가서 듣는 것도 한계가 있어서 그냥 사왔습니다. 진짜 노래가 되게 좋아요. 오.
야, 근데 이거 낑기는 게 없는데?
힘으로 빼야 돼.
야, 이거 낑기는 게. 와씨, 이거.
아, 반대편으로 하나 보다.
어? 이거 낑기는 게 없는데?
아니, 여기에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빠져. 와, 코르크 깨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야, 나 무서워. 와! 예!
와!
예!
와! 어떻게 했냐?
와, 힘유리, 힘유리.
와, 진짜 힘 진짜 장난 아니다. 천하장사네, 진짜. 따라주세요. 야, 뭐야, 내 거 와인잔 왜, 뭐야, 왜 이래?
너 와인잔?
나 와인잔 저기 있잖아, 잠깐.
너 거 와인잔?
응.
와인잔. 예쁘게 생기고 실속 없이 예쁘게.
야, 이거 와인잔이란 말이야, 내 거. 이거.
봐봐, 예쁘게 생겼는데 실속 없는 거 있어.
바닥에서 자기 싫다고 해서 이렇게 매트리스 아래 내렸더니 아주 좋은 방법이 생겼습니다.
됐습니다.
야, 편해, 세범아?
개편해.
진짜?
어, 미쳤어. <laughs> 개구리 발가락.
허리까지만 푹신하면 됐지 뭐.
맞아, 필요 없어.
다리 뭐 어떻게 올리든가 말든가. 겁나 웃겨. 이렇게 잡니다.
야, 띠빵.
뭐야, 나왔어.
띠빵아. 아. 보호소 어디 보호소? 여기 너네 동네?
광주.
아. 어떡하냐.
계속 그거 찾을 때 도와줘야 돼, 우리가. 기다려.
오, 막 안 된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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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귀여워.
너가 해, 이제.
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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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laughs> 네가 너무 꼴보기 싫게 타령했잖아. 농졸도 아니고.
농철?
응.
거기서 농철 왜 나와? 나 내가 해볼래. 잠깐만. 자. 어디 있을까요?
아, 손 시려.
맞춰봐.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이제
기다려. 손. 앉아.
미가 눌러본
<laughs> 미가.
먹어. 미간 뽕.
그래서 봐봐, 이렇게 어떡하냐 진짜.
우리의 DIY.
잘했어. 예쁘다 얘. 예뻐. 기둥 그 아래 wainscoting 이런 거 같아.
가위로 잘라갖고 붙였다.
저기 기둥에 맞춰서 잘라.
거울 한번 보고 왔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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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야 돼. 안녕.